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연꽃처럼 아름답고 희망이 가득한 무안 문화관광해설사 최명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때는 명숙이가 싫었어요. 너무 흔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밝고 명랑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최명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곳은 무안군 일로읍 회산백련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오셨으니 이건 유래도 한번 알고 가시면 좋겠죠? 자, 이거는 해산인 모든 기운이 모여서 돌아간다 해서 해산이라고 합니다. 한때는 얘가 배가 상류에서 하루로 지나갔던 곳이에요. 그래서 모든 기운이 모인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참 뛰어났던 것이죠. 이곳 해산 백년지는 일제강점기 때 그 당시만 해도 바다였어요. 자, 여러분이 가난할 등 지나왔죠? 그 들에 뭐가 필요합니까? 그렇죠. 물이 필요하죠. 여기 바다를 메꾸면서 물이 필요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대부분 저수지는 어디에 있어요? 산자락 밑에 있죠? 근데 이곳은 어때요? 가난한 들이잖아요. 그만큼 노동력이 많이 필요했겠죠? 영아라는 사람이 봉토를 막아서 젖줄 역할 저수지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이야 포크레인으로 뚝딱뚝딱 저수지를 만들 수 있지만은 옛날에는 어떻겠어요? 다 사비로, 호미로, 지게로 쥐고 뜨고 하고 해서 뚝을 다 메꾸게 되겠죠. 그만큼 근력이 많이 필요했던 곳이고, 또한 여기가 우리 주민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었지만은 강제 노동력으로 여기를 저수지를 맡게 돼요. 약 10만 평에 50헥타, 50헥타 저수지를 두 개를 메꿔서 저기 파군교라고 있어요. 그 파군교에 있는 그 물량이 우리 여기로 와서 여기서 저장돼서 저 영화 노동장에 물을 대기 시작하다가 1980년도에 영산강 뚝을 막아서 그 물이 여기까지 오게 돼요. 그래서 그 후로 이 물이 필요치가 않게 돼요. 그래서 1955년도에 그 애덕마을 주민들이 연 12그루를 가장자리에 심었어요. 그래서 연 12그루 심었는데 그 연이 번식하여 지금의 약 10만 평의 백년지가 가득 차게 메꿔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아름답게 피어있는 연들이 약 10만 평이 가득 차게 되죠. 근데 지금 28회 연꽃축제까지 하게 됐습니다. 이 연꽃축제가 알려지게 된 이유는 우리 법정스님 잘 아시죠? 네, 법정스님이 이곳을 오셨는데 이 아름다운 백년지가 왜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나, 그 까닭을 알 수 없다 하고 법정스님이 새들이 떠난 숲은 적막하다는 수필집에 이런 시를 썼어요. 한 여름 더위 속에 회산 백년지를 찾아왔다. 앙복 2000년을 다녀왔다. 아, 그만한 가치가 있고도 남았다. 어째서 세계 제일연지가 알려지지 않았는지 그 까닭은 알 수가 없다. 마치 정든 사람을 만난 거 듯한 그 두근두근 거림과 감회를 느꼈다. 법정스님의 수필집에서 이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 연꽃축제를 하게 되었고, 또한 이 10만 평의 백년지가 동양에서 가장 큰 백년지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 연잎을 한번 봐보실래요? 연잎이 우리가 소나기가 쏟아지면은 우산을 대용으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연잎이 아주 웅장하고 큽니다. 우리 무안의 백년은 식용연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연의 50 몇 가지 종이 있다 하죠. 근데 우리는 식용연이고 백년입니다. 이 백년은 그 꽃도 웅장하고 크고 잎도 웅장하고 크면서 연잎을 하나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 자, 저 잎으로 연차도 할 수 있고, 여러분 돼지고기 삶을 때 저 잎을 싸서 한번 삶아보세요. 그러면 고기가 담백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 열은 설이 있어요. 연꽃은 하늘의 세계를 뜻하고 연잎은 우리 지상의 세계를 뜻한대요. 또한 뿌리는 지하의 세계를 뜻하고요. 그리고 연잎은 남자이고 연꽃은 여자를 뜻해요. 그래서 해가 쨍 하면은 연꽃이 오므러들기 시작해요. 그래서 잎속에서 보일 듯 말 듯 그렇게 있다가 이 해가 이제 뜨거워 그렇게 했을 때 한 3, 4일 그렇게 꽃이 피었다가 이제 한 이, 두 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른 새벽에 꽃이 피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연을 보려면 이른 새벽에 와야 돼요. 그래서 연잎이 지금 저렇게 꽃이 활짝 피어있는 꽃들은 이제 더 이상 어물지 못한 할머니 꽃이라고 합니다. 저 할머니 꽃이 이제 떨어져서 이제 연밥만 이제 자라게 돼요. 그래서 그 가을 되면은 이 꽃들 연밥이 벌집처럼 생겨서 속 안에는 씨는 검스름하게 됩니다. 이 검스름 씨가 잘 익은 씨는 5,000년이 흘러도 발화가 된대요. 그만큼 연씨는 오래 갈 수 있고, 또한 그 연자가 씨앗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다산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그림이나 또 저 연밥을 집에다가 놔두면은 행운이 갔다 온대요. 그리고 우리 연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비가 온다가 소나기가 와요. 그러면은 이 잎들이 비를 소복이 받아들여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 무거우면은 사포시 내려놔요. 그 모습을 여기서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는 이제 그 동물농장이 있어요. 동물농장에 가셔서 그 동물 친구들을 만나면 되겠는데, 그 먹이를 말 한 쌍이 있거든요. 한 쌍도 있는데 한 친구한테 주고 한 친구는 안 줘요. 그러면 이 친구는 나도 좋아 나도 좋아서 옆에 와서 막 애교를 떨어요. 근데 여러분이 안 주면은 삐져서 가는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 달라겠다가 안 주면 헤 하면서 돌아서서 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그 출렁다리에 가서 네, 띠가 있습니다. 그 전망대 가서 소원도 빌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소원도 빌어보시고, 그리고 출렁다리에서 출렁출렁 한나의 옛 추억도 한번 되새기면서 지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저기 수산유리온실이 있습니다. 수산유리온실에서는 2005년도에 건축 대상으로 받았던 건물입니다. 저 건물에 올라가서 1층에는 찻집이 있어요. 찻집에서 차를 마시고 차 안 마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요. 2층에 올라가서 거기 우리가 여기 돌아다니면 힘들다 가잖아요. 그러면은 2층에 앉아서 여기 10만 평의 백련지를 조망할 수 있어요. 한번 백 돌아보시고, 또한 이제 여기 5,000평 정도의 이제 생태공원이 있어요. 가면 지금 가면 코스모스가 많이 피었을 거예요. 거기서 꽃하고 같이 사진도 찍으면서 나 잘 봐라 하면서 숨기도 하면서 사진도 한번 찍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기 옆에 가면 또 품바 전수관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각설이 품바를 한 소절씩 배울 수도 있고, 내가 마음껏 북도 칠 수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한번 흥겹게 지내보시고요. 우리 무안연꽃은 7월 초에 피었다가 9월 말에 꽃이 집니다. 그거 다른 꽃보다 무안꽃은 아주 귀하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꽃 몇 송이 봤죠? 여러 송이 봤죠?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속 백송이 꽃 보는 것보다 무안꽃 한 송이를 봐도 백년의 행운을 갖고 간대요. 오늘 저는 여러분한테 백년의 행운을 드리고 100년 동안 건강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네, 맞습니까? 제가 설명을 워낙 잘해서 여기서 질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마칠합니다. 자, 백년의 행운을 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